안녕하세요 여러분. 공부하는 영어 강사 소피학쌤입니다. 학기 시작기 되면 첫 3주차는 다들 열심히 한다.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이 들어가는 건 4주차째다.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. 작심삼일이라는 말이죠. 그게 딱 여기에도 적용이 돼요. 이제 3주차가 딱 지나니까 이제 몸에 무리가 오기 시작합니다. 몸이라기보다 머리에. 아, 열심히 했지 나. 10차 동안 이렇게 열심히 달렸는데 좀 쉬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이제 마음가짐을 이제 가지게 되는 그런 순간들, 악마의 유혹이 시작되는 순간이 바로 이 4주차째라고 생각이 들어요. 강사로 일을 하면서 계속 공부를 해왔어요. 지금 3년차째인데 저도 나름 저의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그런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. 공부하는 직장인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저의 이야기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, 이 이야기를 조금 해보면 누군가는 도움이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혹시 내 머릿속의 지우개라는 영화 보셨나요? 제가 정말 애정하는 영화인데 그 영화에서 수진이가 이런 대사를 했어요. 우리 할아버지가 그랬어. 진짜 목수는 마음의 집을 잘 짓는 사람이래. 이 대사를 듣고 생각을 했어요. 진짜 내가 하는 직업이라는 무엇일까? 어쨌든 저희는 공부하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직장인이라는 아이덴티티, 나의 직업, 잡이 있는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고 플러스 학생의 아이덴티티를 하나 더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. 요즘은 그런 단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세일즈맨과 student를 합쳐서 세일던트, 세일던트라는 단어가 생겼더라고요. 세일던트들은 어떻게 포기하지 않고 공부를 계속 유지를 할 수 있을까? 좀 여러분의 팁들도 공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공부하고 있어요. 수업 내용을 들으면 그 내용을 공부 방법에 적용하는 게 첫 번째이고, 두 번째는 공부해서 배운 내용을 내 업무에 적용하는 것. 첫 번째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작년에 소비자 행동과 마케팅 심리라는 과목을 배운 적이 있어요. 그 과목에서 설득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내용을 이제 들었는데 너무 재미있는 거예요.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. 홍보를 하면 광고가 있잖아요. 그 광고를 메시지라고 하는데 그 메시지를 저는 공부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공부가 나한테 노출이 돼요. 메시지가 나한테 노출이 되면 그걸 받아들이는 수신자, 곧 나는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. 설득 커뮤니케이션에서는 두 가지로 반응을 한대요. 첫 번째 반응은 인지적 반응, 머리. 두 번째 반응은 가슴에서 일어나는 정서적 반응 또는 느낌, 나의 감정. 메시지를 들었을 때 그 메시지에 대한 나의 생각을 적어보았어요, 제가. 저는 그 당시에 미국사를 같이 공부하고 있는 중이어서 그때 보스턴 티파티가 나왔어요. 그래서 보스턴 티파티에서 막 그 배 위에서 차가 들어있는 박스들, 마시는 차, 티 박스들을 바다 아래로 던지는 장면들이 나옵니다. 그게 저한테는 되게 충격이었어요. 옛날에 교과서에도 잠깐 봤던 것 같지만 미국사 역사를 통해서 이 장면을 딱 보는데 되게 궁금해지더라고요. 두 가지가 궁금해졌는데 좀 관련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첫 번째는 영국의 차 문화가 뭘까? 대체 왜 사람들은 그 당시에 차를 그렇게 많이 마셨을까? 티 박스채로 막 수출을 했었잖아요. 그게 궁금했고, 두 번째는 정말 얼마만큼의 양이 바다에 떨어졌으며 그 바다에 떨어진 차들은 떨어지면서 맛을 내지 않았을까? 그때 바다가 맛있지 않았을까? 이런 생각들이 막 들었어요. 그래서 그 내용을 저는 하나 강의 노트를 써서 그 강의 노트에다가 적어두었어요. 아, 이 부분이 궁금하다. 이 부분 더 알고 싶다. 이렇게 물음표를 같이 적으면서 적어두었고, 이것을 인지적 반응이라고 합니다. 두 번째 정서적 반응에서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, 저한테. 그래서 메시지를 듣고 나서 감정적인 부분이죠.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이거나. 그래서 부정적인 반응이 더 많았어요. 아, 나도 같이 분노를 했어요, 사실. 아, 화난다 이렇게도 적어놓고 궁금하다 이렇게도 옆에다 적어놨어요. 그래서 아직도 제가 그거를 기억하고 있는 게 그 당시에 제가 느꼈던 감정, 그 내용을 배웠을 때 이렇게 인지적 반응과 정서적 반응으로 나온 것을 기록을 하니까 이 기록을 통해서 내가 어떤 부분에 더 관심이 있구나, 내가 다음 시간에 강의를 수강할 때는 이 부분에 좀 더 집중해서 잘 들어야지, 흐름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이 생기고 그게 오히려 그 다음 과정을 공부하는 데에 되게 많은 동기부여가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케팅과 미국사를 잘 연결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수진이의 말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런 생각을 했던 건데, 한국어 교육법을 배우고 있는데 이게 언어에 대한 내용을 정말 많이 배워요. 언어를 습득하는 방법, 또 습득하는 과정, 어떤 연령대에 공부를 해야 더 좋은 효과가 날 수 있는가 등등 진짜 많은 부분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, 이 교육법을 배운 다음에 실제 제가 일하는 곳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거죠. 아이들을 가르칠 때 아주 조금씩 적용을 해요. 물론 원래 레슨 플랜이 있어서 그 플랜대로 가기도 하지만 제가 조금씩 배운 교육법을 가지고 아이들이 어떤 반응을 하는지 또 어떤 거가 정말 효과적으로 적용이 될지를 되게 많이 고민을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저의 분야, 실제로 일하고 있는 분야와 공부하는 분야를 결합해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공부한 내용을 내 일에, 업무에 적용시키기도 하고 업무의 내용을 공부하는 데에 적용시켜 보기도 합니다. 내가 가르치고 있는 내용 자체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것도 바로 이 교육법을 통해서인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업무상에서 가르치고 있는 내용을 나 스스로는 잘 모르잖아요. 뭔가 이렇게 잘못됐어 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없고, 근데 그런 내용을 한국어 교육법을 배우면서 많이 익히게 된 것 같아요. 저 자신에게 피드백을 주고, 아, 다음번에는 이런 점을 좀 더 보완해서 가르쳐보자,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런 요소 때문에 제가 계속 쉬지 않고 공부와 일을 병행하면서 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물론 너무 힘든 때도 많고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힘들기보다는 일하시는 분들은 일을 하고 왔을 때 쉬어야 되는데 쉬지 못하고 공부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든 거잖아요. 공부 자체도 좀 더 즐기는 방향으로 간다면 더 재미있게 알차게 학기를 잘 보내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. 모든 공부하는 직장인들 화이팅입니다.